성경 217면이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5절과 26절 우리 두 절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라고 하는 이 도시에서 전도를 할 때 귀신 들린 여자가 바울과 실라를 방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는지 바울은 그 여자 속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 주었습니다. 잘한 것이죠. 그 여자가 그 귀신에 붙잡히고 그 여자가 귀신의 종노릇 하는 그런 생활을 청산을 해 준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에게 돌아온 것은 무엇이었느냐 하면은 감옥행이었어요. 이 여자를 귀신의 손 아귀에서 풀어주었는데 바울과 실라는 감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렇게 좋은 일을 했는데 왜 그들이 감옥으로 들어갔을까요? 귀신이 나가니까 이 여자가 하는 일이 점을 치는 일이었는데 점을 더 이상 못 쳤습니다. 점을 못 치니까 돈을 못 벌지요. 그러니까 이 여자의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고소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사람들에게 끌려가서 많은 매를 맞게 되고 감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의 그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좀 무거울 수도 있었고 낙심도 될 수 있는 충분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뭐 잘못해서 감옥에 들어왔습니까? 아니면 무슨 실수를 해서 감옥에 들어왔나요? 그게 아니죠. 귀신에 사로잡혀서 이용당하던 이 여자를 고쳐준 아주 좋은 일을 하고서 감옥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이 감옥 속에서 하나님을 섭섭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과 실라가 원래는 이 빌립보 도시로 오려고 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 마게도냐 지역에 처음 만나는 도시가 빌립보거든요. 근데 바울은 이곳으로 오려고 했던 것이 아니에요. 반대 방향인 갈라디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었습니다. 먼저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그 지역에 두 번째로 방문을 해서 성도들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를 좀 둘러보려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갈라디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거기는 가지 말고 빌립보 지역으로 가라고 하나님이 환상 중에 말씀을 하셔서 지금 빌립보 도시로 온 겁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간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지금 이러한 봉변을 지금 당하고 감옥에 들어갔기 때문에 바울과 실라는 낙심할 수도 있었죠. 왜 우리가 이렇게 좋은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감옥으로 우리가 들어왔는가? 하나님께서 가라고 해서, 우리는 원래 일로 안 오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가라고 해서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기 왔는데 왜 우리에게 이러한 어려움이 있을까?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좀 섭섭한 마음도 들고 또 원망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원망하거나 낙심하지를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앞에 내가 귀신 들렸던 여자를 자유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한 이 지역으로 왔는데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러한 어려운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이러한 고난의 속에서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낙심하는 그러한 모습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두 사람은 바로 그 감옥 속에서 그 몸이 꽁꽁 다 묶여있는 그 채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입술이, 여러분들의 삶이 어떠하든지 그 속에서 찬양하는 입술이 되시고 기도하는 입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였더니 바울과 실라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에게 구원의 은혜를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어떤 구원의 은혜가 바울과 실라에게 임하였는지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는 바울과 실라가 살아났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감옥에 있고 그들을 꽁꽁 묶었던 그러한 상황과 그 처지 속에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하였더니 먼저 그 두 사람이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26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자, 26절 어떤 구원을 받았는지 같이 읽어봅시다. 26절입니다. 시작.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매맞고 묶여있고 감옥에 갇혀 있었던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찬양했더니 그 감옥이 막 이렇게 흔들릴 정도의 지진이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문이 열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묶었던 그러한 그 사슬들이 모두가 다 풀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하였는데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났느냐? 왜 옥토가 흔들리고 왜 그들을 묶었던 것들이 다 풀어졌을까요? 그 이유는 뭐냐면 기도와 찬양 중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기 때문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이 찾아오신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찾아오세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사도행전의 이 말씀을 우리가 거꾸로 한번 우리가 찾아가 보면은 거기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감옥 밖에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베드로 감옥 속에 있는 베드로를 찾아갔어요.
사도행전 12장 7절 말씀에 보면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초대교회 성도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였는데 그 감옥 속에 있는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천사가 찾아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찾아가신 것이죠. 또 있습니다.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로마 군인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는데 환상 중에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사도행전 10장 3절과 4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되신 바 되었으니, 이란 말씀을 해 주셨어요. 고넬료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더니 하나님의 천사가 고넬료에게 나타나셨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고넬료에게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이 찾아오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6장 6절 말씀에 보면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응답하시리라. 그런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문을 닫고 여러분들의 방 안에서 아니면 작은 어떠한 공간에서 아무도 알지 못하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홀로 있을 때, 여러분들이 지친 가운데 아무도 여러분들을 알아보지 못하는 그 시간과 장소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 순종하였는데 어려움 당하는 분 계신가요?
내가 주님의 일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억울한 일을 당한 분 계십니까? 동서남북이 다 막힌 것 같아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도저히 찾을 수 없어서 나의 무능함 때문에 너무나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그 자리는 낙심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 자리는 기도하는 자리요, 그 자리는 찬양하는 자리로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 자리에서 찬양하고 우리가 그 자리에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그 자리에서 만나 주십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와 찬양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먼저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하였더니 그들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 구원의 은혜가 넘쳐 흘러서 그것이 간수에게로 그리고 간수의 가족들에게로 흘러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기도하고 찬양하였더니 바울과 실라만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었던 죄수를 지키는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34절 말씀을 우리 같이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34절 말씀에 보면 간수의 가족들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을 믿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모두가 다 하나님을 믿게 되는 구원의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믿는 가족이 되자. 하나님 믿는 가문이 되자. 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하였더니 감옥문이 열립니다. 그런데 간수가 그것을 보고 놀란 거죠. 그래가지고 자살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죄수를 지키다가 죄수가 도망을 치면, 죄수를 잃어버리면 그 간수는 사형을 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겁에 질려서 이 간수는 자기 목숨을 스스로 끊으려고 할 때 바울이 감옥 안에서 도망치지 않고, 여보시오, 우리가 도망가지 않고 여기 다 있으니 죽지 마시오, 라고 그렇게 말을 해줍니다. 간수가 거기에서 감동을 받고 바울 앞에 와서 엎드려 그가 이렇게 말하죠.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바울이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믿습니까? 여러분들이 구원을 얻고 여러분들의 가정이 구원을 얻는 길은 예수님 믿는 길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믿어 구원의 감격이 충만하시고 여러분들의 가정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간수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의 가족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더니 모든 가족이 하나님을 믿고 기뻐하였더라. 그게 바로 34절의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했을 때 그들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찬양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자기의 복음 전하는 센터에서 그들이 기도하고 찬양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과 실라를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둘러앉아서 그들이 기도하고 찬양한 것이 아닙니다. 감옥에서 찬양했습니다. 온 몸이 꽁꽁 묶인 채로 기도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너무나 바쁘기 때문에 기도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장소가 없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 장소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깊은 감옥 안에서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이, 내 심정이, 내 여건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형편이 안 됩니다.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형편과 처지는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깊은 감옥 속에서도 매를 맞고 온몸이 다 묶여있는 그 상태 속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기도하고 찬양했다고 했습니까? 주변에 있는 죄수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찬양했다고 했습니다. 아마도 큰 목소리로 찬양했을 거예요. 왜 큰 목소리로 찬양합니까? 비록 그들은 감옥에 갇혀 있고 그들은 묶여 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분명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몸이 묶여 있고 그들은 감옥에 갇혀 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분명한 기쁨과 평안이 그들 안에 충만하여 있기 때문에 그들의 찬양과 기도가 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의 찬양의 목소리가 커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믿음이 있는 확신이 있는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랬더니 바울과 실라에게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그리고 그 구원의 감격이 넘쳐 흘러서 간수장에게까지, 간수에게까지, 그리고 간수의 가족들에게까지 넘쳐가고, 그래서 그 복음을 듣고 그 감옥 안에서 일어난 기적과 표적을 보고 그 간수와 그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바울과 실라가 간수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간수의 가족들이 예수님 믿고 기뻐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바울과 실라가 무슨 생각을 하였을까요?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보내셨구나 하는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우리는 갈라디아로 가려고 했는데 왜 주님께서 우리를 마게도냐 지역으로 인도하셨을까? 정말 몰랐어요. 왜 우리를 이 깊은 감옥에 넣어 주셨을까? 주님께서 마게도냐 지역에서 복음을 왕성하게 전하라고 주님이 분명히 우리를 이곳에 보내주셨을 텐데 왜 사람도 없는, 사람도 만날 수 없는 왜 이 어두운 곳에 우리들을 밀어넣었을까? 아, 저 간수와 저 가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여기로 인도해 주셨구나. 왜 주님께서 저 옥문을 여셨을까? 왜 주님께서 나를 꽁꽁 묶었던 이 사슬들을 풀어주셨을까? 왜 주님께서 이 옥토를 흔드셨을까? 믿지 않는 저 간수에게 우리의 믿음과 능력을 자랑하기 위함이 아니라 저 간수를 구원하고 저 간수의 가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깊이 있게 깨닫지 않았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디로 인도하시든지 그 길이 여러분들의 생각하고 좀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일을 맡길 때 그 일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선한 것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과정은 어려워요. 그러나 그 과정을 통과한 다음에는 가나안이 있지 않습니까?
구원의 은혜가 넘쳐 흘러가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의 가정에 먼저 보내시고, 여러분들이 몸담고 있는 직장에 보내셨고, 여러분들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믿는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넘쳐 흘러서 내가 있는 가족들에게, 내가 만나는 직장의 동료들에게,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구원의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머물러 있는 그 장소는 내가 원하는 장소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내가 힘들어하는 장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 시간은 내가 견디기 어려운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내 앞에 일어나고 있는 이 일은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속에 나와 함께하고 있는 그 사람 중에는 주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나를 통하여 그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야 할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흘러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구원의 통로가 되자, 은혜의 통로가 되자. 여러분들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부모님, 여러분들의 배우자, 여러분들의 자녀 다 구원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우리가 볼 때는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얼마든지 찬양 안 해도 기도 안 해도 뭐라고 할 사람 없습니다. 정상적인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넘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지 않고 찬양하지 않았더라면 구원의 역사가 흘러넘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찬양할 수 없는, 기도할 수 없는 조건과 상황에 머물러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넘어갈 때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성도 여러분, 넘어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기도하고 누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찬양하냐? 그러면은 구원의 역사를 경험할 수도 없고 그 구원의 역사가 흘러갈 수가 없는 거예요. 거기가 바로 한계입니다. 우리의 한계입니다. 인간적인 그러한 한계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서 기도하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그 구원의 은혜가 형제 자매에게 흘러갑니다. 근데 그 형제 자매가 그 구원의 은혜를 만나게 되는데 그 형제 자매는 내 남편이 될 수 있고 아내가 될 수 있고 우리 부모님이 될 수 있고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하고 찬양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내가 먼저 구원받는 거예요. 내가 먼저 은혜 받는 거예요. 내가 먼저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구원의 은혜가 넘쳐 흘러 자녀들에게 흘러가고 우리 가족이 구원받고 우리 이웃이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와 찬양이 넘치는 가을, 구원의 은혜가 넘치는 필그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이어서 성찬 예식을